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하내내과에 나와 있습니다. 탐색 겸 제가 수석산지 동영상 찍어 올리기 전에 여기서 탐색한 돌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이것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, 무늬가 볼만한 것 같습니다. 취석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챙겨보겠습니다.
네, 오늘 여기서 탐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앞에 그 탐석 영상에 나온 녀석입니다. 물에서 건져 올린 녀석인데요. 문양석으로 보이는데요. 구름 모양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크기는요, 가로가 24, 높이가 24, 두께 15 입니다. 물 한번 뿌려볼까요? 네, 석질은 꽤 단단하고요. 이게 보기보다 무겁습니다. 이 색깔은 청색 바탕인데 물 뿌려 놓으니까 더 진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청색 바탕에 밝은, 무슨 색깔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밝은 색깔인 것 같습니다. 이 구름 문양이요. 이 전체적으로 물 씻김이 좀 약합니다, 돌이. 그리고 이제 때도 좀 덜 벗겨진 그대로 있습니다. 물때도 지금 묻어 있습니다. 이 구름이 떠가는 듯한 문양인 것 같은데 평은 보시는 각자가 결론 내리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돌 보시겠습니다. 변화가 좋죠.
투도 보입니다. 네, 뒤쪽 부분입니다. 위쪽에 흙이 덜 벗겨져 있죠. 그리고 곳곳에 그런 흔적이 있습니다. 강바닥 속에서 대부분 묻혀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. 아래 부분은 물에 있던 부분이죠. 물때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아래 부분이요. 이 뒷면도 변화가 볼만한데요. 흙이나 물때가 벗겨진다면 그런 대로 봐줄 만합니다. 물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볼만합니까? 뒤쪽만으로도 수석으로서 감상이 가능합니다. 다시 앞쪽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쪽인데요. 전형적인 문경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봐줄 만한 그런 석인데요. 이 좌측에 움푹 들어간 부분과 그리고 그 아래에는 투가 있죠. 안 보입니다. 그리고 우측 비스듬히 생긴 변화들이 이 돌을 보기 좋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 돌의 크기는 가로 24, 높이 30, 두께 12입니다. 물 한번 뿌려보도록 하죠.
괜찮게 보입니까? 예, 석질은 오석입니다. 예, 색깔은 그 껍질이 때가 많이 끼어 있어서 아직 상태를 알 수 없습니다. 때가 벗겨지면 그 색깔이 드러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껍질이 벗겨진 부분은 그 검은색과 여러 가지 색이 섞여 있습니다. 물론 검은색이 바탕을 이루고 있는데요. 형은 변화 입경입니다. 이제 이달 2월 1일 탐석했는데요. 양석의 시간을 갖지 못하고 올렸습니다. 몇 해 전에도 여기서 이제 변화석 한 점 했는데요. 이번에도 같은 장소에서 두 번째 돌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 작년 봄에 이곳에 이제 포크레인 정비 작업을 했기 때문에 올해도 큰 비 온 뒤에 물이 빠질 때 이제 탐색한다면 좋은 돌이 기대되는 그런 곳입니다. 한번 탐석 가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잘 보셨습니까? 팬데믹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도 좋은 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